귀여운 친구들과 즐겁게 놀아보세요. 장난꾸러기 나방입니다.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이 경비원 카드를 가져와서 자기 앞에 놓으세요. 이 사람이 카드를 섞어서 자신 포함 모두에게 여덟 장씩 나눠줍니다. 나머지 카드는 한 곳에 모으고 한 장만 펴요. 경비원 카드를 가진 사람부터 하고 차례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자기 차례가 되면 손에서 카드 한 장을 내면 돼요. 이전 카드보다 일만큼 큰 숫자 또는 일만큼 작은 숫자의 카드를 내면 됩니다. 낼 카드가 없거나 작전상 넘기고 싶다면 대신 카드 한 장을 받으세요. 모든 카드는 일부터 오까지의 숫자가 있으며 게임에서 일과 오는 서로 이어지는 것으로 봅니다. 게임 중 카드 더미가 다 떨어지면 버린 카드를 섞어서 새 더미를 만들어주세요. 거미를 낸 사람은 손에 든 카드 한 장을 다른 사람에게 넘깁니다. 모기가 나왔다면 낸 사람 이외 나머지 사람들은 모기 카드를 손바닥으로 치세요. 가장 동작이 느린 사람은 다른 모두에게 카드 한 장씩을 받아야 합니다. 바퀴가 나왔다면 손에 바퀴와 같은 숫자의 카드가 있는 사람은 재빨리 내세요. 가장 동작이 빠른 한 사람은 카드를 버릴 수 있습니다. 개미가 나왔다면 개미를 낸 사람 빼고 모두 더미에서 카드 한 장씩 가져가요. 장난꾸러기 나방에서 경비원 이외의 플레이어들은 장난을 칠 수 있습니다. 장난은 규칙과 상관없이 카드를 버리는 행동을 말해요. 어, 소매안이 왜 이렇게 가렵지? 어, 이거 규칙 좀 이상한데 조금만 볼게. 야, 얘 저 뭐냐? 경비원은 이런 장난을 적발하는 역할을 합니다. 경비원은 누군가 장난치는 것을 포착할 경우 잡았다라고 선언하고 게임을 중단시키세요. 그리고 정말로 장난치다가 걸렸는지 확인합니다. 유죄라면 몰래 버리던 카드를 다시 손으로 가져오고 죄인은 새 경비원이 됩니다. 체포한 사람은 경비원 카드와 함께 손에 든 카드 한 장도 새 경비원에게 주세요. 무죄라면 경비원은 더미에서 카드 한 장을 뽑으세요. 게임 중 경비원 이외의 플레이어들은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카드를 버릴 수 있지만 몇 가지는 지켜주세요. 카드를 든 손은 항상 테이블 위에 있어야 합니다. 장난으로 카드를 버릴 때는 한 번에 한 장씩만 버리세요. 다른 사람이 장난치는 것을 경비원에게 밀고 하지 않습니다. 경비원이 잡았다고 선언해서 게임이 중단됐을 때는 재판이 끝날 때까지 장난을 멈춰주세요. 하나만 더. 마지막 한 장 남은 카드는 장난쳐서 버리면 안 되고 규칙대로 버려야 합니다. 이 장난꾸러기 나방 카드는 자기 차례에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도 없고 거미나 모기 등의 효과로 다른 사람에게 넘겨줄 수도 없습니다. 꼭 장난쳐서 버려야 해요. 다만 경비원 플레이어는 장난꾸러기 나방을 자기 차례에 규칙대로 버릴 수 있습니다. 누군가 카드를 다 버리면 라운드 종료. 나머지 사람들은 손에 남은 카드에 따라 벌점을 받습니다. 효과 없는 숫자 카드들은 장당 일 점, 효과 있는 카드들은 장당 오 점, 장난꾸러기 나방은 장당 십 점의 벌점을 받습니다. 이전 라운드 시작 때 경비원이었던 사람의 왼쪽 사람이 새 경비원을 하고 새 라운드를 진행합니다. 게임 인원만큼 라운드를 진행하고 벌점이 적은 사람이 승리해요. 장난꾸러기 나방이었습니다.